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오늘 일 장 십칠 절로부터 오늘은 마지막 절까지 함께 봉독해 올리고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아멘 하십시다. 예, 우리 큰 목소리로 우리 또박또박 하나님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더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자, 오늘은 십칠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우리가 이제 은혜 나눕니다. 이제 요한이 우리 주님을 만나 뵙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영광스러우신 우리 주님을 이제 친히 이제 만나 뵙는데 주님께서 요한을 방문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요한이 주의 날에 기도하고 있었을 거예요. 기도하고 주일날에 그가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서 또 승천하셨던 우리 주님을 기억하면서 또 성령으로 오순절날에 임하셨던 우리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또 그동안 자기가 살아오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또 있어왔던 그런 환난과 핍박도 생각해보면서 또 그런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다 보니까 이렇게 밧모라는 섬에 이렇게 유배돼가지고 이 밧모라는 섬은 바위로 이루어진 섬인데 그렇게 큰 섬이 아니에요. 작은 섬인데 그 당시에 이 범죄인들을 그쪽에다 유배시키던 곳이었어요. 근데 요한은 죄를 지어서 그곳에 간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는데 그 당시에 이 트라잔이라는 그런 황제가, 예, 트라잔이라는 황제가 이 요한을 기름가마에다가 기름이 막 펄펄펄 끓는 이 장작불을 지펴가지고 기름이 펄펄 끓는데 그 가마에다가 요한을 집어넣었어요. 죽으라고. 근데 안 죽습니다. 할렐루야. 안 죽었기 때문에 그때에 요한을 이 유배를 시키는데 바로 이 밧모라는 섬으로, 지금의 이 터키와 그리스의 중간에 위치한 에게라는 이 바다 해역이 있어요. 그쪽에 사모섬도 있고 그런데 그 근처에 바로 그 아래쪽에 이 밧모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곳에 유배를 시켰어요. 근데 그곳에서 이 주의 날에, 주일날에 어, 기도하는 중에 이 요한이 성령 안에 들어갑니다. 물론 성령님이 요한 안에 계셨죠. 이미 내주를 하셨어요. 내주하시고 함께 하셨죠. 예, 그리고 또 성령 충만한 은혜를 요한이 받았어요. 왜? 이미 요한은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이들과 함께 있었기, 있었기 때문에 그는 성령 충만했어요. 그리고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다가 이제 잡혀와 있지만 이 성령님의 감동하심의 은혜를 입게 되는데 바로 성령 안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위에 임하시고 또 우리가 성령 안에 들어가야 돼요.
예, 그때 요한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자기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큰 음성을, 큰 음성을 듣게 되는데 그때 이 주님의 음성이었어요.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아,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가 해서 뒤를 돌아봤더니, 돌이켜봤더니 바로 우리 주님께서 서 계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서 계셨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일곱 금촛대 가운데 계시는데, 사이에 계시는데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계셨고 가슴에는 금띠를 뜨고 계셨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았어요. 하얗고 눈같이 하였어요. 그리고 그의 눈은 불꽃 같으셨고, 할렐루야.
네.
그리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우리 주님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았어요. 근데 주님의 오른손에, 오른손에 일곱 별을 잡고 계셨어요. 일곱 별이 있고 주님의 입에서는 좌우에 오른쪽 왼쪽으로 날이 선 예리한 날카로운 검이 나왔어요. 말씀의 검입니다.
네.
그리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더라, 비치는 것 같더라 하고 요한이. 근데 그때에 이 요한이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예수님 앞에 요한이 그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리고 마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엎, 엎드려졌어요. 엎드려졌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영광을 목도하면서 그 앞에 서 있을 수가 없고 푹 주저앉아가지고 엎드려 버린 겁니다. 네. 오늘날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임재가 크게 임하시는 현장에는요, 예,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예, 감히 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구약에도 보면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찬송을 하고 또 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올로 말하면 예배죠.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그곳을 가득 채웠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감히 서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었다고 했어요. 다 엎드려져가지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충만한 영광 가운데 엎드려졌어요. 엎드려져서 주님을 예배한 걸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또 주님의 그 강력하신 임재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존전에 딱 있게 되면요, 주 앞에 온 힘이 빠져가지고 엎드려져 버리는 거예요.
네.
네. 아멘.
네.
네. 그래서 엎드려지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때 요한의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 물론 요한의 나이가 많았지만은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강력하고 강렬하든지 엎드려져 버렸다는 겁니다.
네.
예.
여러분, 예, 성경을 보면 주님의 임재 가운데 깊이 들어가게 되면요, 사람들이 엎드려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마태 요한복음 십팔 장 삼 절 육 절을 보면요, 예수님을 잡겠다고 왔던 예수님이 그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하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께 부르짖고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구하시면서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실 때에 그 기도를 하신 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유다가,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과 그 하솔들이 보낸 사람들과 대제사장이 보낸 그 몽둥이와 이 불, 횃불을 들고 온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 그들을, 그들의 길잡이가 돼가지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주님을 잡으러 옵니다.
아멘.
그때 그들이 주님 앞에 나가서 말하는 걸 나사렛 예수가 어디 있냐 그럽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로 그다라고 할 때 주님 앞에 왔던 그들이 뒤로 넘어져 엎드려 버려요. 넘어져 버려요.
네.
예, 우리 주님의 영역이 엄청났던 거야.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주님의 영역에 의해서 사람들이 서 있지 못하고 뒤로 자빠져 버려요.
아멘.
우르르 넘어져 버려요. 그냥. 예, 그건 뭐냐? 하나님의 임재의 강력함을 경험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 뭐 알겠지만 또 여러분 어떻습니까? 또 여러분 어, 성경을 보게 되면 주님의 그 임재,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어땠습니까? 사도 바울도 다메섹, 다마스커스라고 하죠. 다메섹으로 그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 잡으러 갈 때에 말을 타고 가는데 이 한낮에 이 저 태양빛보다 더 밝은 빛이 자기를 비춤으로 통해서 엎드려져 버렸어. 그래가지고 그 영광을 본 후에 바울이, 사울이 어떻게 됐습니까? 눈이 멀어버려요. 그죠?
눈을 감아요.
그래가지고 삼 일간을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어요. 그때, 그때 그가 크게 회개한 거야. 왜? 그가 잡으러 다니고 못 살게 굴려고 했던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바로 그들을 핍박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이었고, 그 예수가 바로 누구야, 누구예요?
아멘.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세상에 오신 우리 주님이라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도 주님의 영광을, 영광의 빛을 비춤받고 엎드려져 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하나님. 아멘.
그래서 성경 보면요, 엎드러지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 엎드러지는. 오늘날도 여러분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고 성령님의 역사가 강력하면요, 영혼들이 서 있질 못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 앞에 엎드려져 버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스스로 또 엎드려가지고 너희 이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고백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네. 주님 말씀이 능력있게 증거되고 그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게 되면요, 사람들이 과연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말한다.
아멘.